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취업 강사로 돌아온 늘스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어떤 노하우를 소개해 드릴 거냐면, 요즘 취업난이 엄청 극심하죠. 경기도 안 좋고 이럴 때 합격하는 여러분들이 진정한 위너, 여러분들을 면접에서 쏙쏙 합격시켜줄 만한 면접 및 취업 메이크업을 준비해봤어요. 여러분들 취업 사진 하나 찍으려고 해도 스튜디오, 헤어, 메이크업 너무 비싸잖아요. 헤어는 제가 예전에 알려드렸던 요 방법대로 집에서 하시면 되고요. 이 머리도 지금 제가 했어요. 그리고 메이크업도 이렇게 예쁘게 하실 수 있도록 사진 잘 받는 메이크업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 가지 노하우가 있으니까요. 오늘도 조금 길더라도 채널 고정 놓치지 마세요.
지금 쓰는 이 제품은 정샘물의 에센셜 스타실러 파운데이션 라이트 컬러인데요. 취업사진의 핵심은 자연스러움이기 때문에 목의 피부톤과 최대한 비슷한 느낌으로 파데를 발라주셔야 합니다. V존인 두꺼운 face outer line부터 시작해서 안쪽으로 톡톡 커버하며 지금 얇게 레이어드하고 있는 중이에요. 처음부터 많은 양을 올리기보다는 얇게 올리고 그 위에 또 얇게 한 겹 더 올리는 방식으로 하기에 적합한 꾸덕 쫀쫀 파운데이션이라고 볼 수 있죠. 제가 정샘물 아카데미 출신이기도 하기 때문에 오늘의 면접 메이크업 제품은 전부 청담동에 있는 정샘물 샵에서 사용하는 정샘물 뷰티 제품들로만 소개를 해봅니다. 이렇게 따라하시면 샵 메이크업 부럽지 않겠지요? 스타실러에는 파데 옆에 이런 쫀득한 컨실러가 있어요. 파데랑 색상도 잘 맞고 얼굴에 웬만한 잡티는 가려주는 괜찮은 커버력으로 애정하는 컨실러입니다. 취업사진이 워낙 뽀샵이 잘 되기는 하지만 본판이 매끈해야 사진도 더 잘 나올 테니 오늘은 커버할 부분을 잘 가려보도록 해요. 특히 요 뾰루지 너무너무 안 가려져서 사실 몇 번을 덧칠했습니다. 눈 밑에 다크서클 똑똑! 오늘은 여기 계시면 아니 되옵니다. 취업 면접 사진에서 밝은 인상을 주려면 평소엔 생략했던 컬러 corrector도 이젠 꺼내주셔야 돼요. 아티스트 컨실러 팔레트에서 블렌드 오렌지와 블렌드 핑크를 섞어 푸르딩딩한 저의 다크서클 가려볼 거예요. 붉은기는 푸른색의 보색 관계로 둘을 믹스하면 색이 사라지는 마법이 생긴답니다. 신기하죠? 혹시나 컨실러가 들뜰까봐 파데붓으로 한 번 더 토닥토닥 잠재워주면서 밀착력을 높이는 늘스타의 스킬!
이제는 그린 컬러로 붉은기가 도는 코 밑에 빨갛빨갛한 여기를 칠해줄 거예요. 이렇게 해야 얼굴 톤이 한결 정돈이 됩니다. 요 블러셔들 둘 다 취업사진엔 찰떡인 컬러들인데요. 저는 차분한 컨셉인 톤 다운된 레드 블러셔를 선택했습니다. 오잉? 블러셔를 뒤집어서 뚜껑에 붓으로 긁어내는 스킬! 여러가지 블러셔로 색상을 조색하고 싶을 때 주로 쓰는 방법이에요. 저는 요 레드 블러셔랑 펄 파우더를 믹스해서 빛나는 레드 블러셔를 만들 거거든요. 웃었을 때 광대 부분이 생기있게 찍히려면 이런 건 센스 중에 센스입니다. 턱끝부터 관자놀이까지의 V존과 코끝이 교차하는 지점부터 시작해서 광대 뒤쪽까지 넓게 영역을 잡아 블러셔 해줍니다. 사진을 찍으면 평면으로 넓은 볼이 부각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색을 넓고 고르게 입혀야 얼굴이 사진 찍었을 때 더 작아 보일 수 있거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좌우 균형이 맞는지 거울로 확인하면서 블러셔 해주셔야 돼요. 남은 블러셔는 이마 끝, 코끝, 턱끝, 눈두덩에 올려주며 얼굴 전반에 핑크빛의 생기를 돌게 해줍니다. 사진을 찍을 때 음영이 중요하죠. 하지만 피부는 밝게 해놓고 진한 브라운으로 하면 연극배우 화장처럼 찍힐 수 있어요. 스킨톤보다 살짝 더 딥한 컬러 정도로 선택합니다. 바르실 땐 구렛나루와 턱관절 쪽에 먼저 찍고 그 여분의 양을 턱끝과 헤어라인으로 끌어오면서 번지듯 스머징합니다. V라인의 턱을 만들기 위해 저는 턱 밑에까지 쉐딩을 빡세게 하는데 홍현희 씨도 이 방법을 방송에서 소개하셔서 저는 좀 놀랐어요. 반대쪽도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컬러로 눈썹부터 미간 따라 내려오는 콧대를 자연스럽게 쉐딩합니다. 이렇게 음영을 잡아놓지 않으면 사진관의 플래시가 팡 터지는 순간 내 콧대가 사라지는 매직을 겪게 될 테니까요. 콧대는 사수해야겠죠. 콧볼이 통통한 늘스타는 콧망울도 축소합니다. 물방울처럼 되도록 양끝에 둥근 선을 만들어주면 사진에서도 얄쌍한 콧볼로 나오거든요. 파우딩 처리가 되지 않은 곳은 위험해요. 유분기가 돌면 사진상 얼룩져 보이고 섀도우가 눈 밑으로 지저분하게 떨어지기 때문이죠. 얼굴 전반에 파우더를 톡톡 묻혀주세요. 한결 코팅이 될 거예요.
스킨톤과 비슷한 크림 섀도우를 눈두덩 전체에 발라줄 거예요. 손가락 fingertip으로 눈꺼풀 바로 위에 진하게 발색을 해주고 여분의 양으로 살살 펴올라가며 그라데이션을 잘 해봅니다. 눈 밑에도 똑같은 색을 올려야 균형 잡힐 수 있어요. fingertip은 다소 투박한 것 같으니 도구를 사용해서 언더에도 균일하게 발라줄게요. 음, 이거네 이거. 음영색이 될 만한 톤 다운 핑크를 골라 아까 발랐던 데를 또 똑같이 전반적으로 발색할 예정이에요. 먼저 발라둔 크림 섀도우에 이런 파우더 타입의 섀도우를 올리면 이십사 시간 지속력을 자랑하는 슈퍼 울트라 튼튼한 발색력이 완성된답니다. 이건 마치 끈끈이 풀에 가루가 올라가는 이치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잊지 마세요. 눈두덩이에 올린 색상은 언더에도 동일하게 올려야 균형이 잘 맞는다는 점을요. 깊은 음영이 될 만한 적갈색의 아이 섀도우를 화홍 브러쉬에 묻혔어요. 아이라이너를 그리기 전 저는 항상 이렇게 가이드를 잡아주거든요. 선을 쓱쓱 한번 그려볼 예정이에요. 잘 그리는지 지켜봐 주세요. 남은 양으로 언더에도 음영을 줄 건데요. 너무 심하게 아이라이너나 마스카라 하지 마시고 섀도우로만 밑에 그림자를 표현할 거예요. 이마저도 눈 몇 번 깜빡이면 되게 자연스러워진답니다. 저는 토니모리의 브라운 젤 아이라이너를 이런 부드러운 화장할 때 즐겨 쓰는데요. 특히 취업사진의 경우 플래시 터지면서 붓펜 라이너 써버리면 반딱거리면서 빛나고 어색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무광인 젤 라이너 질감으로 표현을 하고 그 위에 음영 섀도우를 한 번 더 입히면서 마무리하는 편이에요.
뷰러는 시세이도 걸 십 년 넘게 쓰고 있어요. 좋은 걸 어떡해. 눈꼬리부터 바싹 집어서 컬링을 올려주세요. 이따 인조 속눈썹이랑 어색함이 없어야 하기 때문이죠. 제일 얇은 십 밀리미터짜리 속눈썹을 제 눈 모양에 맞게 잘랐어요. 저는 오늘 귀차니즘이라 통눈썹 그대로를 붙였는데요. 사실 눈썹 풍성하신 분들은 굳이 안 붙이시고 마스카라만 빡세게 하셔도 충분해요. 내 속눈썹과 인조 속눈썹이 함께 어우러질 수 있도록 아래쪽에서부터 꼼꼼하게 마스카라 해주세요. 눈썹이 올라가면 눈도 더 커 보이게 되어서 사진에도 예쁘게 찍힌답니다. 눈썹을 그릴 때 가장 중요한 건 머리색과의 톤 일치입니다. 저는 염색모이기 때문에 브라운 보니로 눈썹 사이사이를 메꿨는데요. 여러분도 본인의 톤에 맞게 눈썹을 그리셔야 돼요. 눈썹은 평소보다는 조금 더 진하게 그릴 거예요. 플래시가 터졌을 때 눈썹 사이사이 살이 보이게 되면 되게 이상하거든요. 강약은 조절하되 눈썹이 다 채워지게 그리고 눈꼬리보다는 길게 빼주셔야 인상이 시원하게 보인답니다. 저는 머리가 너무 밝아서 브로우 마스카라로 톤을 더 밝혔거든요. 이건 해당하시는 분만 따라하세요. 플럼핑 효과가 있는 캔디볼 립밤으로 스타트 립을 촉촉하게 발라볼 거예요. 제가 입술이 좀 얇아서 플럼핑 효과가 꼭 필요하거든요. 립은 벨벳 틴트로 유명한 입생로랑의 따뚜아주 꾸띠르 립 이백일 호 레드 컬러를 발라볼 건데요. 사진을 찍을 땐 애매한 컬러보다는 레드나 핑크 같은 혈색을 주는 컬러를 부드럽게 발라주는 게 가장 이뻐요. 립도 생명이죠. 립 라이너를 통해서 깔끔하고 정갈하게 발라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여러분.
어때요? 늘스타? 어, 이렇게 가면 바로 기업에서 합격할 것 같지 않나요? 실제로 이 메이크업으로 제 제자들 은행, 호텔, 승무원, 따다다다다 대기업 모두 다 합격을 시켜본 경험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믿고 이렇게 따라와서 메이크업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메이크업 하고 나서도 저는 이 표정이 잘 안 나와요. 어떻게 옷을 입고 가야 되나요? 여러 가지 질문들이 많은데요. 우선 첫 번째, 옷은 정갈하게, 안에는 흰색 이런 탑, 그리고 겉에는 마이 검정색 자켓, 이거 너무 고전 아닌가요? 하지만 이렇게 입었을 때 가장 신뢰도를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꼭 이렇게 넥선이 보이게끔, 그리고 검정색 자켓 착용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잔머리는 하나도 없이 이렇게 올백 스타일로 하시는 게 가장 예쁘다는 거, 그런 것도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억지로 치아를 보이면은 좀 이상한 분들도 계세요. 그랬을 때는 치아를 우선 한번 보이고도 찍지만 입가미소만 살짝 하면서 눈을 동그랗게 뜨고 예쁘게 찍는, 네, 요런 표정도 기업에서 합격 잘 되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요즘 사진관에서 잘 잡아주거든요. 그러니까 치아 미소를 한번 해보고 두 개를 같이 놓고 또 이렇게 골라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거예요. 오늘 메이크업 <laughs> 유용하셨다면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궁금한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 늘스타가 언제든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제 메이크업 방송 보시고 꼭 취업 성공하세요. 취뽀 화이팅! 안녕!